이 뭐 전시도 아니고 평화시에 예산을 무슨 20조나 이름 내가지고 돈을 뿌리는 거지 않습니까? 국회도 장악하고 대통령까지 장악했으니까 뭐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건 걱정이 많이 되죠. 생각 없는 사람들은 <laughs> 별로 생각 안 하겠지만 눈에 보이는 것이 여러분들 지금 이자가 1,000억 정도 나가지 않습니까? 매일 2천억 나가면 어떻게 할 겁니까? 지금 이렇게 금리가 낮은데 매일 여러분들 이자가 1,000억 나가는데 금리가 좀 뛰어가지고 여러분들 이자 2천억 내면 어떻게 할 겁니까? 이자 이름 2천억 내면은 1년에 이자로 72조가 나가는 겁니다. 아니 공 박사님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자 더 낮아질 겁니다. 어떻게 낮아진다고 여러분들 확신할 수가 있습니까? 차입 비용이 높아질 수가 있는 거죠. 나라의 신용도 떨어지고 재정적자가 누적이 되면 사람들이 너무 태평인 것 같아요. 어제 이 쿠폰에 대해서 야 사람들아 정신 차려라. 빚내가지고 여러분 돈 쓰는 나라가 어디 있노? <laughs> 빚내가지고 어떤 사람은 영국도 많이 쓰고 일본도 많이 쓰고 아니 자기 분수를 알아야 되지 여러분들. 미국하고 일본하고 영국하고 우리 처지가 다르지 않습니까? 외환위기 겪고도 그런 이야기 하는 거 보면 난 대책이 없다는 생각이 들죠. 여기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돈을 쓰는 겁니다. 뭐 본인 하고 싶은 대로 할 테니까 뭐 계속 앞으로 쓰겠죠. 이번에 돈을 여러분들 쿠폰으로 얼마를 쓰는 거 하니까 12조 쓰지 않습니까? 전체 추가 경정 예산이 31조 정도 되거든요. 12조를 쓰고 나머지 20조 2천억은 다른 데 쓰는데 예, 보시면은 국채를 22조 찍는 겁니다. 그러니까 빚을 22조 정도 하고 그다음 차액은 뭐 그동안 모아놨던 연기금 같은 데서 좀 빼내가 사고 또 일부는 은행들 손 좀 비틀어가 이런들 내게 하고 그렇게 이제 하는 거죠. 국채를 22조 이제 발행하는데 22조 발행하는데 소비 쿠폰을 쓰게 되면 재정 승수가 바닥이지 않습니까? 12조 쓰게 되면 한 6조 정도 경제 성과에 보탬이 되고 나머지는 그냥 하수도로 흘러가는 거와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재정 승수 효과가 0.3에서 0.7밖에 안 되니까 올해 이미 이런 1차 추경을 13조 이번에 2차 추경이 31조 올해 한 해만 600조 넘는 본 예산에다가 추가 경정 예산만 46조 정도를 쓴 겁니다. 또 하반기에 이런 추가 경정 예산 쓸 겁니다. 한 100조 정도 늘어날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돈을 벌어보지 않은 사람들이니까 부채가 얼마나 겁난지 진짜 나라가 골로 가는 거거든요. 2025년을 기준으로 하게 되면은 이자율 2.8% 가정을 하게 되면은 하루 평균에 1,000억 정도를 이자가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한 달이면 3조죠. 1년이면 36조 이자가 나가는 겁니다. 지금 이자율이 2.8%처럼 낮은데 1년에 여러분들 이자 부담이 36조인데 만일에 한국이 경제 상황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아 가지고 차입 비용이 늘어나게 되면은 한국을 못 믿으니까 위험 프리미엄을 더 내라 이렇게 하면 금리가 올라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럼 이자율이 2.8%의 금리가 올라가게 되게 되면은 36조가 70조가 될지 50조가 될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현재 저금리는 역사적으로 아주 예외적인 현상인 거죠. 이런 걸 주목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야기하던 금리가 전부 다 뭔고 하니까 중앙정부하고 지방정부만 합친 국채 누적액이 1300조니까 공기업이 또 500조가 있거든요. 그다음에 숨어있는 여러분들 그걸 하면은 더 있을 겁니다. 한 2000조 넘지 않겠냐 싶어요. 연금 충당부채는 빼더라도 빚이 엄청난 겁니다. 2020년대 초반 코로나 유행과 함께 금리가 굉장히 낮아졌고 이거는 역사적으로 굉장히 예외적으로 여러분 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이걸 한 거는 이게 지금 여러분들 뭘 이야기하는 거 하니까 여러분 이 보시면은 중앙정부 부채하고 지방정부 부채를 합치면 1300조입니다. 1300조를 지금 기준금리 2.8%로 하게 되면은 하루에 이자가 997조입니다. 금리가 1% 올라가게 되면은 하루에 1353억 원 이자입니다. 금리가 2% 올라가 가지고 기준금리가 평균 기준금리가 4.8% 올라가게 되면은 이자가 1700 매일 1709억 원이 이자로 불어나게 되는 거예요. 국채를 발행하는 것이 얼마나 부담이 되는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여러분들 쿠폰 찍어가 여러분들 돈 돌리는 사람들은 금리가 2.8%가 계속될 거라고 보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한국의 금리는 차입비용이 앞으로 계속 늘어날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은 이자 부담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한 번 더 보시죠. 중앙정부 지방정부 외 공기업 부채까지 합치게 되면은 1800조가 됩니다. 이것도 저는 과소 추정됐을 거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1800조 정도가 되면은 기준금리가 평균적 기준금리가 2.8% 될 때도 매달 1381억 원이 나가는 겁니다. 한국의 중앙정부 지방정부 공기업 이름 이자가 하루에 1381억 원이 나가는 겁니다. 만일 금리가 1%만 더 올라가게 되면 1874억 원이 매일 나가는 겁니다. 금리가 1% 더 올라가게 되면 하루에 여러분들 2367억 원이 이자가 나가게 되는 겁니다. 정신들 차려야 되는 겁니다.
진짜 골로 갑니다. 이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이게. 여러분 그런데 이 쿠폰 찍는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아, 공 박사님 이자 걱정할 수가 없습니다. 이자 앞으로 더 낮아질 겁니다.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보시기 바랍니다. 차입비용이 한국이 계속 늘어날 겁니다. 차입비용이. 왜냐하면 만성적인 재정적자 국가가 되기 때문에 국가가 국채 발행을 계속해야 되는 겁니다. 돈은 무한하지 않고 정부 발행 국채하고 회사가 발행 회사채하고 경합을 해야 되는데 돈이 정부 부채를 여러분들 다 들어갈 테니까 회사채 금리가 계속 올라갈 겁니다. 회사채를 사는 투자자들이 더 높은 차입 비용을 요구할 거란 이야기. 그리고 재정적자가 늘어나게 되면은 해외 투자자들도 당연히 뭐죠? 위험 프리미엄을 더 요구할 거 아닙니까? 차입비용이 올라갈 겁니다. 두 눈을 씻고 봐도 어디도 대한민국은 차입비용이 낮아질 가능성이 없는 겁니다. 두 번째, 경쟁력 하락으로 경상수지 적자가 커지게 되면은 통화가치가 하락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외국에서 돈을 차입할 때 위험 프리미엄을 더 요구한, 차입비용을 더 요구한 거죠. 어느 구석을 보다도 한국은 차입비용이 낮아질 가능성이 없는 거예요. 만성적인 재정적자에다가 경상수지가 악화가 되면 차입비용이 낮아질 가능성이 없는 겁니다. 그다음 뭐죠? 재정적자 늘어나고 수출로 이름 돌아가는 나라가 경상수지 적자 문제가 불거지게 되면 신용등급이 반드시 낮아지게 됩니다. 그럼 또 차입비용이 증가되는 거죠. 투자자들이 한국의 재정 건전성을 의심하게 되고 수출 경쟁력을 의심하게 되고 나라의 정책이 반시장 정책 등의 의심을 갖게 되면 더 높은 위험 프리미엄을 요구하겠죠. 신용평가회사가 지금 한국 정부 정책을 정신나간 정책으로 볼 겁니다. 코로나 이름 19가 터진 것도 아닌데 평상시에 국민들함께 소고기 사 먹으라 이런 쿠폰 푸는 나라는 없거든요. 어느 구석을 보더라도 한국의 차입비용 조달금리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 한 보시기 바랍니다. 1800조를 빌렸으면은 금세 여러분들 뭐죠? 1.5배, 1.7배, 1.8배로 하루에 1381억 원 정도의 금리가 나가던 것이 2367억으로 늘어나는 겁니다. 하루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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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리가 이렇게 늘어나는 겁니다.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빚만 하더라도 하루에 여러분들 1000억짜리 여러분들 빚이 1700억까지 늘어날 수 있는 겁니다. 난 사람들 막 알아서 안 하겠습니까만은. 안녕하십니까, 공병호입니다. 그동안 공병호TV는 선거 공정성 회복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보존과 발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런 노력들이 지속될 수 있도록 공병호TV의 정기 후원 프로그램이자 멤버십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립니다. 뜻 있는 분들의 관심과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을 지지하시고 훌륭한 나라 만들기에 동참하시는 시청자분들이시라면 구독 버튼 바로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통해서 정기 후원 프로그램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공병호TV의 후원자가 되시게 됩니다. 여러분의 후원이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에 힘을 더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수호를 그리고 발전을 통해 여러분과 후손들의 삶에 빛과 소금이 될 것입니다. 특히 그동안 공병호TV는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 과정에서 채널 성장에 제약이 가해지는 불이익을 감수해왔고 지금도 그런 불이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공병호TV의 노력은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깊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